에스더 2장. 성령사관학교 새벽 채플에 함께 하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라크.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 앞으로 성경으로 돌아가 나와 소통하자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건강과 환경을 그리고 마음을, 심장을 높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에스더 2장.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더 2장을 통해 우리의 심장의 온도를 어떻게 체크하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에스더 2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 와스디라는 황후가 왕의 명령을 받지 않아 폐위가 됩니다. 즉흥적으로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는 가정을 깨뜨리고 맙니다. 2장 1절. 이러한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가 가라앉자 와스디 왕후가 생각나고 왕후가 저지른 일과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서까지 내린 일이 마음에 걸렸다. 2절. 왕을 받드는 젊은이들이 이것을 알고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을 모실 아리따고 젊은 처녀들을 찾아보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3절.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의 관리를 임명하시고 아립답고 젊은 처녀들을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데려오게 하시고 후궁에 불러다가 궁녀를 돌보는 내시 헤개에게 맡기시고 그들이 몸을 가꿀 화장품을 내리십시오. 4절. 그리 하신 뒤에 임금님 마음에 드는 처녀를 와스디 대신에 왕후로 삼으심이 좋을 듯합니다. 왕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하였다. 그 전에 이 나라 법은 백성들의 여인들 중에 처녀들 중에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높은 사람들, 그들의 자녀들을 모아서 황후를 만드는 법이 있었으나 갑자기 법을 바꿉니다. 왜 이렇게 법을 바꾸어 백성들 중에 이쁘기만 하는 여인을 뽑자고 했는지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5절. 그때 도성 수산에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다 남자가 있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아버지는 야엘이고 할아버지는 시므이고 증조부는 기스이다. 6절. 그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그의 백성을 포로로 끌고 왔을 때에 함께 잡혀온 사람이다. 7절. 모르드개에게는 하닷사라고 하는 사촌 누이동생이 있었다. 이름을 에스더라고도 하는데 일찍 부모를 여의었으므로 모르드개가 데려다가 길렀다.
에스더는 몸매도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을 때 모르드개가 그를 딸로 삼았다. 8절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공포되니 관리들은 처녀들 많이 뽑아서 도성수산으로 보내고 헤개가 그들을 맡아 돌보았다. 에스더도 뽑혀서 왕궁으로 들어가 궁녀를 맡아 본 헤개에게로 갔다. 9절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다. 또 궁궐에서 시녀 7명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10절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밝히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그런 것은 밝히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11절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잘 지냈는지 또 에스더가 어떻게 될지 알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였다. 12절 처녀들은 아하수에로 왕 앞에 차례로 나아갈 때까지 정해진 미용법에 따라서 12달 동안 몸을 가꾸었다. 처음 6달 동안은 몰약 기름으로, 다음 6달 동안은 향유와 여러가지 여성용 화장품으로 몸을 가꾸었다. 13절 처녀가 왕 앞에 나아갈 때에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주어서 후궁에서 대궐로 가지고 가게 하였다. 14절 저녁에 대궐로 들어간 처녀가 이튿날 아침에 나오면 후궁들을 맡아보는 왕의 내시 사아스가스가 별궁으로 데리고 갔다. 왕이 그를 좋아하여 특별히 지명하여 부르지 않으면 다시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다. 15절 드디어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로 삼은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차례가 되었다. 에스더는 궁녀를 돌보는 왕의 내시 헤개가 하라는 대로 다만 단장하였을 뿐이고 다른 꾸미개는 요구하지 않았다. 그런데도 에스더는 누가 보아도 아리따웠다. 16절 그가 아하수에로 왕의 침전으로 불려들인 것은 아하수에로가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열째 달 곧 데벳월이었다. 17절 왕은 에스더를 다른 궁녀들보다 더 사랑하였다. 에스더는 모든 처녀들을 제치고 왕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하였다. 드디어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았다. 18절 왕은 에스더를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대신들과 신하들을 다 초대하였으며 전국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여 주고 왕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상을 푸짐하게 내렸다. 19절 처녀들이 두 번째로 소집된 일이 있는데 그때 모르드개는 대궐에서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20절 에스더는 자기의 혈통과 민족에 관해서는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입을 다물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슬하에 있을 때에도 모르드개가 하는 말은 늘 그대로 지켰다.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 문을 지키는 왕의 두 내시 빅단과 데레스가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는 음모를 꾸몄다. 그 음모를 알게 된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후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또 에스더는 그것을 모르드개가 일러 주었다고 하면서 왕에게 말하였다. 사실을 조사하여 보고 음모가 밝혀지니 두 사람을 나무에 매달아 죽였다. 이러한 사실은 왕이 보는 앞에서 공중실록에 기록되었다. 에스더 2장. 살아남기 위해 순종을 배웠다. 에스더 2장입니다. 하나님은 생존을 위해 에스더에게 절대 순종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사명을 위해 절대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살아남기 위해 사명으로 배웠던 절대 순종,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위해 사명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방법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자리, 어둠의 자리, 고통의 자리, 고난의 자리, 신음의 자리, 아픔의 자리에서 온 세상이 우러러보는 자리, 최고의 자리, 최상의 자리, 사람을 구하는 자리, 영혼 구원의 전도자의 자리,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 하나님과 동역하는 최고의 자리로 옮기십니다. 아멘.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 그 자리에 내어놓고 때가 되면, 때가 차면 사명을 위해 그 절대 순종을 배우게 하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절대 순종하게 하여 사용하시는 것을 믿습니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자리에 계셨습니까? 고난의 자리에 아직도 있습니까? 때가 되면 절대 순종을 통해 온 세상이 우러러보는 자리로 옮기시는 것을 믿습니까? 에스더 2장 보십시다. 에스더는 부모가 죽었습니다. 지금 이들은 포로입니다. 그냥 자신의 나라에 편하게 살았던 자들이 아닙니다. 얼마나 힘든 시간을 얼마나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겠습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았겠었습니까? 그때 또 어렸을 때 부모가 그 부모마저도 죽었습니다. 아무리 고생을 하더라도 부모가 있으면 어린아이들은 살아갑니다. 그런데 부모가 죽었습니다. 이때 모르드개의 사촌 오빠가 자신을 딸처럼 미워하시려 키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장에 보니 황제는 다른 여자들보다 에스더를 더욱 좋아하고 사랑하고 그녀에게 면류관을 씌우고 와스디 대신 황후로 삼았습니다. 즉 그녀는 아무것도 거들떠보지 않는 자리에서 온 세상이 우러러보는 자리로 하나님 옮겼습니다. 에스더는 어떻게 해서 고아의 그 어려운 포로에서 고아이면서 사촌 오빠의 자식으로 입양되어 자라가면서 어떻게 이렇게 그 많은 백성들을 지키고 낮은 자리에서 최고 높은 자리까지 높은 자리에 왕후까지 되었습니까? 이것입니다. 생존하기 위한 절대 순종을 배우고, 절대 순종, 생존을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첫 번째, 포로 신분 부모가 얼마나 살얼음을 걷듯이 에스더 부모가 고통스럽게 조심조심하며 살아갔겠습니까? 그냥 살다가 죽어버릴 수 있는 그 시간, 유대인들은 특히 이방인들 가운데 자신들의 종교 그것을 고수했기 때문에 어디서 눈에 띄었고 주변 사람들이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더군다나 뛰어난 재주나 실력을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들을 끈질기게 생활력이 있었기 때문에 포로로 잡혔을 때에도 많은 재물을 모으고 높은 관직에 오르는 등 주변 사람들이 부러움을 사기도 했던 그 시대 유대인들은 자연스럽게 그 나라 사람들의 주변 사람들이 질투의 대상이 될 수 있었다고 항상 타겟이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혹독한 생활을 얼마나 오랫동안 박해를 통해서 살았겠습니까? 그런 적개심이 가득한 환경 속에서 에스더는 부모와 살다가 그 부모가 죽었습니다. 그때 사촌 오빠 모르드개 밑에서 에스더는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제 또 버려지면 안 된다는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내 부모도 나를 놔두고 죽었는데 내가 의지할 오빠, 이 사촌 오빠는 놓치면 안 된다. 이 사람에게도 내가 버려지면 안 된다라고 안 했겠습니까? 얼마나 생존을 위해, 살아남기 위해 마음을 다스리고 행동을 조심하며 언행을 지키며 살았겠습니까? 이 암담한 상황을 어린아이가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오늘 본문 한 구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지시대로 자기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이것은 그녀가 어릴 때처럼 모르드개의 말에 절대 순종하였기 때문이었다. 여러분 혹시 고아의 생활을 알고 있습니까? 고아를 입양한 가정에서 가서 그 입양한 어린아이들의 삶을 한 번이라도 보았습니까? 아니면 이 안에 여러분 중에 누군가 에스더와 같은 상황에서 놓여서 살았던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둘 중 하나입니다. 완전히 비뚤어지던가 완전히 어긋나서 깡패처럼 사회의 악이 되어 엉망으로 살아버리던가 아니면 생존을 위해 살아남기 위해 입양한 부모의 말을 신의 말처럼 완전 복종, 절대 순종하며 살아가며 심장을 다독이며 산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어떻습니까? 에스더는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을 배웠습니다. 어릴 적에 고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것도 고향도 아닌 포로의 입장에서 여기저기 눈치를 보며 그 땅에서 하루라도 마음 편하게 살아갈 수 없는 궁전 등화와 같은 삶 속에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언제 어느 때 테러를 죽음을 당할지 모르는 그 정신적인 압박감, 환경의 상황에서 고아가 되어버린 사촌 오빠의 양녀가 된 모르드개 밑에 살며 그녀는 절대 순종, 살아남기 위해 그녀는 입술로, 머리로, 지식으로 되어진 것이 아닌 절대 순종을 배웠습니다. 무엇으로 절대 순종을 하나님이 배우게 하신지 아십니까? 일상의 루틴, 아침부터 저녁까지 미래는 생각할 수 없는 그 시기, 그저 아침에 눈 뜨고 저녁에 잘 때까지 에스더는 영으로 혼으로 뼛속 마디마디 세포 속 깊은 곳까지 오장육부의 육체의 기관까지 눈물이, 한숨이, 서러움이, 그리움이, 외로움이, 아픔이, 고통이 쌓였습니다. 일상을 통한 눈물, 한숨, 서러움, 그리고 외로움, 고통, 두려움, 안타까움 등으로 일상에 쌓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자에게는 두 번 버리지 받지 않기 위해, 살아남기 위해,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을 배우게 합니다. 살아남기 위해, 두 번 버림받지 않기 위해 하나님은 때가 되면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을 한 그녀에게 때가 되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즉 사명을 위해 이제 생존이 아닌 사명을 위해 절대 순종을 할 수 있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곧 에스더서 묵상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에스더의 어릴 때부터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을 가르치신 후에 사명을 위해 순간 절대 순종을 해야 하는 자리에 부르십니다. 기억나십니까? 고아가 삼촌의 양녀가 된 것입니다. 모르드개를 부모로 섬기며 그녀는 절대 순종을 온몸으로 심장으로 터득한 것입니다. 요셉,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 그랬습니다. 어린 나이에 형제들에 의해 느닷없이 부모 형제 없이 졸지에 고아가 되어버린 것처럼 오랜 시간 죄수로 다시 나라로 가서 살아갔습니다. 팔려간 것입니다. 졸지에 살아있는 부모, 형제가 있음에도 없는 것과 동일한 고아가 되었습니다. 요셉도 생존을 위한 절대 순종을 하나님께 배우게 했습니다. 그도 일상에 눈을 뜨면 요셉도 영으로 혼으로 뼛속 마디마디 세포 속 깊은 곳까지 오장육부의 육체 기관까지 눈물이 한숨이 서러움이 그리움이 외로움이 원망이 아픔이 고통이 두려움이 날마다 눈을 뜨고 감을 때까지 쌓였습니다. 요셉은 그 시간을 생존을 위한 절대 순종을 배우게 하나님이 붙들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 생존을 위한 절대 순종을 허락한 사람들에게는 형통, 요셉은 형통하였다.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형통하였다. 성경의 말씀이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요셉은 생존을 위한 절대 순종을 배웠다가 어느 날 결국 총리가 되어 그는 나라를 구하고 백성을 구하는 사명을 위한 절대 순종을 하나님 앞에 하게 만드십니다. 요셉이 에스더처럼 그랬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을 시작하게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사명을 위해 절대 순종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혼자이십니까? 고아이십니까? 고아처럼 살고 있습니까? 아무도 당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까? 부모 형제가 있으나 없는 것처럼, 고아처럼 배우자가 있으나 자식이 있으나 홀연 단신 혼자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생존만으로 위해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까? 함께 살고 있는 이 구성원 속에 그저 일상에 눈을 뜨고 눈을 감을 때까지 영으로 혼으로 뼛속 마디마디 세포 속 깊은 곳까지 오장육부 육체 기관까지 눈물과 한숨과 그리움과 서러움과 외로움과 아픔, 고통이 두려움이 원망이 쌓이고 있습니까? 그로 인해 생존을 위해 눈치를 보며 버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절대 순종하고 있으십시오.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자리, 생존만을 위해 절대 순종하십시오. 내가 있는 자리에 윗사람에게 절대 순종하고 아랫사람에게 윗사람으로 예를 갖추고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 불협화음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모든 환경에 절대 순종하십시오. 사람과의 관계를 깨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어느 순간 그 시간, 땅을 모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을 사명을 위해 당신을 부르십니다. 일상에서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을 한 자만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영 안에는 들어간 눈물, 한숨, 서러움, 그리움, 아픔, 원망, 두려움, 안타까움, 이런 것들을 합력해서 이런 것들이 다 모여져서 절대 순종으로 모여졌을 때 당신을 부릅니다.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당신을 부릅니다. 에스더처럼 요셉처럼 백성들을 구하는데, 세상을 살리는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데 최고의 자리에 축복의 이동이 있습니다. 방클 목사가 그랬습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때는 멀었지만 저에게는 그 이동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아니 더 높은 자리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옮기실 것입니다. 생존을 위해 절대 순종하여야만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 절대 순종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자리를 이동을 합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항상 묻지 않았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과연 고아로 아무도 의지할 수 없는 고아 같은 상황에서도 나의 이 삶의 원망보다는 박차고 깨버리기보다는 절대 순종하여 지금 눈물이 한숨이 고통이 안타까움이 두려움이 아픔이 일상을 통해 내 영으로 혼으로 내 뼛속 마디마디 세포 속 깊은 곳까지 오장육부의 육체의 기관까지 지금 쌓이고 있습니까? 기도해 보십시다. 절대 순종할 수 있게 제 심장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일상 나에게 주어진 1분, 1시간, 하루 이것이 모여 쌓여 하나님의 때가 될 때 부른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더 2장 속 에스더가 포로 생활을 하며 어린 나이에 그 일상을 통해 영으로, 혼으로, 뼛속 마디마디 세포 속 깊은 곳까지 오장육부의 육체 기관까지 매순간 해프닝, 얼마나 눈물이 한숨이 서러움이 그리움이 외로움이 아픔이 고통이 원망이 안타까움이 쌓여갔겠습니까? 요셉도 어린 나이에 얼마나 일상이 눈을 뜨고 감는 것, 그 가운데 살아남기 위해 절대 순종을 배워가는 법을 알았겠습니까? 몸으로 영으로 마음으로 배워간 절대 순종. 주님, 낮은 곳에서 배웠던 이 절대 순종이 때가 되면 가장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몸으로 영으로 배웠던 절대 순종을 하나님이 한순간에 사용하시려고 허락하셨다는 것을 이제 아멘으로 받습니다. 에스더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쓰임을 받는 도구가 될 때까지 모든 삶에 허락되어진 인간관계, 계획 앞에 절대 순종하겠습니다.